남원 지역의 코로나십구 확산세가 심상치 않습니다. 한 상점에서 시작된 확진자가 열일곱 명까지 늘었는데 전파 속도가 빠른 델타 변이 바이러스로 확인되었습니다. 특히 한 확진자는 증상이 나타난 이후에도 여러 거래처를 다닌 것으로 확인돼 방역당국이 긴장하고 있습니다. 하은호 기자입니다.
남원에 있는 건축자재 판매업체입니다. 지난달 이십육 일 이곳을 운영하는 부부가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이후 이곳을 방문한 손님들을 비롯해 이들이 들렀던 식당과 술집 등에서 확진자가 잇따라 나오는 이른바 N차 감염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부부 확진자를 포함해 모두 열일곱 명입니다.
어르신들 중에는 좀 마스크를 좀 안 쓰시려고 하시는 분들도 있어서 조금 걱정되긴 해요.
확진자 한 명은 지난달 이십팔 일 증상이 시작됐지만 바로 검사받지 않았다고 방역당국은 밝혔습니다. 특히 이 확진자는 첫 확진자가 나온 건축자재상을 포함해 남원 지역의 거래처 백오십여 곳을 방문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전파 속도가 좀 빠른 변이가 추정이 되는 부분도 있고, 또 이십팔 일 날부터 증상이 시작이 됐다면 그 하루 이틀 이전부터 전파의 가능성들도 있기 때문에.
지난달 원생과 동료교사, 부모 등 모두 열두 명의 확진자가 나온 전주의 한 어린이집에서도 의심 증상이 있는데 바로 검사를 받지 않은 사례가 있었습니다. 방역당국은 방역수칙을 지키지 않거나 증상이 있는데도 검사가 늦어진 경우에는 치료비를 지원하지 않겠다고 거듭 강조했습니다. JTV 뉴스 하원호입니다.